그냥 재미삼아? 자, 우리 본주님 보겠습니다. 짜잔! 지크, 노퉁, 지팡이, 스키 데미지 max네. 아, 용꿈, 저한테 그때 용꿈 투구 자랑했다, 참. 용꿈 투구. <laughs> 용꿈 갑옷. 아, 이거를 두 개 갖고 계셔, 이거를. 사실 갑옷은 아크한테도 좋고, 세인트 거의 최종템 아닌가요? 결국에는 세인트한테는 용꿈 투구랑 용꿈 갑옷. 장갑을 니다벨리를 끼고 계시네. 프레이야 각반이시고, 신발은, 아, 이거 MP맥스여가지고 이걸로. 본주님 재감 엄청 높으시겠다. 아니, 칼긴망은 또 6강이야. <laughs> 이거 왜 6강이에요? 아, 본주님 라인이에요? 이거 반지 니드호그인데? 이것도 4강이야. 와, 이 본주님 세팅 희한하다. 뭐지? 재감. 발키리 재감. 재감. 귀걸이 재감. 재감. 본주님, 왜 말씀이 없으세요? 궁금한데 빨리 얘기해줘. <laughs> 중립이시래요. 다 산 거래. 반지는 직접 띄우신 거고, 사서? 이것은 진짜 딱 메인 그 탱커 힐 담당 세인트 세팅 같아요. <laughs> 이거 근데 의도적으로 이렇게 맞추려고 하신 거죠? 정보로 볼까? 재감 55%시네. 희한한데? 아바타 보자. 아바타도 재감이구나. 보르. 시외 보르. M회가 몇인 거야, 그러면? MP 회복 50. M에 맞추고 힐은 찬란한 영광은 끄고 광역으로 해서 파밍할 때 이렇게 쓰시는 거. 아, 뭐야! 아, 본주님 유물 엄청 하고 계시대요. 아, 오늘 4시 예정이었는데 지금 이 시간이 오기 전까지 막 급하게 유물을 3900번? 갑자기 저한테 유물 올려달라고 막 얘기하시길래 카톡으로 이 보기 전에 <laughs> 본주님! 아니, 진실된 평상시 플레이 스타일을 보여주셔야지. 그렇게 급조하면 어떡해요. <laughs> 숙제도 안 하고 오고. 지금 시간이 4시 16분인데 유물 돌릴 시간에 마을을 하면서 돌리시지. 물론 이렇게 하면 이거는 그래도 영웅으로 바꾸고 계셨죠? 어차피 그냥 가루로 주니까 가루로 모아서 영웅 바꿔야지 뭐 요 정도 그냥 개념으로 하시면 돼요. 어? 본주님! 고급으로 바꿨다고요? <laughs> 아니, 본주님, 무슨 일이야. 아니야. 이걸로 바꿨다고요? 아니야. 영웅 해야 돼요. 4,000개 모아서, 야, 4,000개가 생각보다 빨리. 아니, 본주님, 희귀도 아니고 이걸로 바꿨다니. <laughs> 어? 본주님 플렁캐를 아직 못했어요? 빡세네. 리세를 먼저 하셨구나. 이거 그냥 본캐로만 천천히 하시고. 공허로 바꿔서 했다고요?
길드 포인트를 공허를 바꿨어? 마치 상당히 완벽할 것 같았는데 허점이 많으시네요. <laughs> 아니 또 보니까 의외로 또 장판은 별로 없어. 아니 그거 본캐 걸 그걸로 바꿨다고요? 아, 캐시악세는 다 받은 걸로. 와, 근데 7강이야 근데 생각해보니까. 무과금, 요 캐시악세 쪽으로는 무과금. 아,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본주님. 아, 이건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아니, 아까 그렇게 또 버서커를 키우질 않으시나, 지금. <laughs> 아니, 버서커는 왜 또 갑자기 이걸 리세 강제로 시켜야 될 것 같아, 지금. 버서커 지우세요. 50 넘었더만. 버서커는 왜 키우시는 거예요, 도대체? 본주님. 아, 나중에 클체 하려고요? 그때 키워도 될 것 같은데? 클체가 한 그래도 서너 달 뒤에 나올 텐데 공지 뜨고 키워도 60은 그때 키워도 충분히 <laughs> 좀 상황과 생각을 한번 바꿔보시는 걸. 아, 근데 이게 계속 리스하면서 그 전설도 노리고 업적도 채워서 이것까지 챙기고 이거 장판 까는 걸로 이제 결국에는 그 차이가 많이 나실 텐데. 본주님은 그런 장비 욕심은 좀 있어가지고 잘 채워두셨고 투력 욕심은 없으세요? 그러면? 게임 스타일이 어떤 거예요? 장비는 거의 이렇게 끝난 것 같은데. 캐릭터가 내실이 좋다 그러는데 동투력 분들이랑 비교했을 때 확실히 뻥투력은 아닌 게 맞나요? 아까 그 얘기 들으셨죠? 이 캐릭터는 라인이 탱을 해야 돼서 옆에다가 힐 주려고 세팅해둔 딱 그 캐릭 같다. 이게 맞는 것 같은데? 내실이 좋다고 하는 판단이 맞다면, 그러니까 얘는 지금 서포터, 완벽한 서포터예요, 본주님. 아까 계속 부계정 얘기도 나왔잖아. 저는 제가 판단할 때는 내실이 좋다고 느껴지지 않습니다. 심호흡 한번 후하후하. 장판 너무 없고 너무 없어요. 진짜 팩폭하자면 너무 없어요. 근데 리세를 안 하셨다고 하니까 당연하겠지. 근데 하셨으면 유물 더 많이 있겠지? 하셨으면 장판 더 많이 깔렸겠지. 수집도 아까 플렁키도 아직 못 하셨고, 그러니까 남들 어느 정도 챙긴 거를 못하고 다른 방향으로 이제 약간 본주님의 만족도와 컨셉을 유지하기 위해서 좀 세팅을 잘 해뒀다. 이게 맞는 것 같아요. 아, 이 세팅은 좋아. 제가 봤을 때 템 세팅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근데 목표가 여기에 있으니까 이걸로 끝낸 것 같아, 본주님이. 그냥 템은 잘 된 것 같고, 그리고 저는 보통 이런 리스할 시간이 없다고 말씀드리는 분들에게는 본캐할 시간에 그냥 리스를 하세요.
지금 이제 자, 본주님 잘 들어보세요. 이제부터 내실을 다지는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뒤지기 싫으면.
어? 뭐였지?
본주님은 숙제를 끝내고 본캐할 시간에 마을의뢰만 대충 돌려 마을의뢰 훈장만 모으고 부캐를 하세요. 그냥. 그게 더 이득이야. 버서커 좀 보자. 안 되겠다. 그냥 맘대로 봐도 되죠. 닉네임도 거의 비슷해가지고 버서커 잠깐 갔다 오자. 얼마나 해놨나. 강화. 그래 와, 이걸 두 개 다 배웠어요? 아무리 싸도. 아, 이거 지워. 지우세요. 그것도 없네. 제가 본주님 진짜. <laughs> 아, 이 본주님 안 되겠네. 아, 이 정도일 줄은 몰랐는데 지금. <laughs> 본주님 아셨죠? 안 지울 거면 길드 포인트라도 모아야지. 이게 뭐예요 도대체. 심각하다 정말. 아, 본주님 유물도 아까